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의 지렁입니다.
아무로입니다. 저번에 비해 우리 모습이 달라졌어.
지난번에
전에 파란색이었던 게, 예, 아무로 저는 흰색으로 바뀌었고요.
예, 전 분홍색? 분홍색? 보라색?
분홍색으로 하자.
그래, 분홍색으로 하자.
<laughs>
분홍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털실이 룩을 바꿀 수 있더라고. <laughs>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나 이제 저 위로 올라가야지 우리. 잠깐 같이 가! <laughs> 난 왜 두고 가?
아, 아래층으로는 안 내려가지네.
아직 못 내려가는 거 아닐까? 나중에 내려갈 수 있게 되다던가. 여기였지?
여기.
챕터 3.
지난번에 아래층 다 깼으니까.
Little Frog. 출발!
출발. 음.
저번에 소년과 소녀의 이야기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사람들이 나오려나? 아니면은 같은 캐릭터들이 좀 성장한 모습 돼서 나오려나? 그런 것도 좀 기대되지 않아?
좀 흘러가는 대로 가지 않을까?
뭐 그렇긴 한데.
왜 쫓기는지에 대해서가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아, 그래. 그런 내용도 있었지.
어.
근데 이 <clears throat> 털실들의 내용이 아니란 말이지.
안 그러면은
저번에 걔네들인가? 아니, 다른 애들 아니야?
똑같은 애들 아니야? 남자 여자?
<laughs> 못 알아봐. 어? 어?
우리도 가고 싶어요.
어? 잠깐. 어? 뭐 가져오는 거 있었나?
뭐.
아, 이거? 밀 수 있나?
이거?
아, 못 미는데?
안 되잖아. 아!
아, 여기 있다.
아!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스윙을 해야 되나?
아, 아, 아. 어어어. 아니, 아니, 너 내려가 봐. 응. 올라, 어어.
그러니까 스윙이지?
해봐. 어어, 그런 거 같아.
스윙 맞아? <laughs>
그런 거 같아. 갈 거 같네. 하나, 둘, 셋!
아! 야, 너 놓지 마. 너 잡지 마. 너 잡지 마. 내가 잡고 있어.
오케이.
하나, 둘!
둘,
아, 너 잡지 말라니까? LT 놔. 넌 나로 돼.
나?
됐어.
그래.
이게 더 그거 하기 쉬워.
어허.
잡고.
어?
너가 스윙.
아, 내가 스윙, 오케이.
그렇지. 아, 잠깐.
어?
<laughs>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왜 계속 날 두고 가? 응?
알아서 잘 따라오란 말이야.
어, 뭐야? 나무 위로 타고 가는, 어,
그러네. 저기 위로 올라갈 수 있겠네.
어,
새똥같이 생겼는데?
어? <laughs>
새똥처럼 생겼잖아. 나무 위에 올려져 있는 거.
됐어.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아니야?
아닐걸?
그럼 저게 뭐야?
저한테 물어보셔도
아! 끌어주세요. 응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야, 재밌다. 헤헤.
자,
헤헤헤. 헤헤. 헤헤. 아, 아, 아!
야, 야, 야. 아이, 빠딱빠딱 올라갈 것이지.
어?
올라갈 수 있어?
어? 잠깐만. 어?
<laughs> 돌아가야 되잖아.
어, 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해. 그래서 그냥 돌아가.
그래, 돌아가자.
돌아가도 올라갈 수 있지. 올라갈 수 있네.
어.
이 게임이 약간 발판 알아보기가 힘들어서.
응애.
응, 아이 진짜. 아 진짜.
<laughs> 응애.
아 힘들어. 지금 내가 올라가도 되나? 점프.
아.
아, 그냥 내가 밑에서 지탱을 하고 있을게. 그때 네가 올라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올라간다고?
그냥 올라가면 어.
<laughs> 용기가 가상하구나.
그럼. 딱, 각이다 하면은 가는 거지, 뭐. 어?
또 어른들한테 쫓기고 있어.
아, 이게 그 전 이야기, 이게 쫓기기 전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 여태까지, 아, 지금 상황이. 그리고 우리가 1층에서 있었던 일이
어, 뭐야? 에?
아닌가?
아니 저기 잠깐 지금
아니, 좀 더 봐야지 알 것 같아.
<laughs> 가자고.
어? 또 보여줘?
그러니까 아까 컷신 끝나고 바로 이동할 수 있었는데 네가 가만히 있다가 그 뭐지?
어.
담배 연기 같은 거 있잖아. 저거에 둘 다 지져졌었어.
아. 아, 그런 거야?
어! <laughs> 빨리 빨리. 아, 쫓아오네? 막 이상한 아크로바틱 같은 거 안 시키겠지?
어.
이런 데서 망하지 않았을까? 어?
저건 왜
아.
있지?
뭐지?
아, 위로 갔을 때 그건가?
뭐
근데 위로 갈 일이 없잖아.
뭐가
일단 계속 가자!
그래?
뭔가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우리 줄 원래 이렇게 길었니?
길어. <laughs> 그러니까 뭐지?
이상하다.
어딘가에 걸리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꽤 길더라고.
음.
창고 같은 곳에서. 아! 불빛이. 아, 저번처럼 올라가면 된다.
음.
안 닿지. 이거 밀 수 있네.
음흠.
아니, 그냥
된 건가?
위에 있으면 되지 않아? 아니, 일단 내가 위에 올라가야지. 그냥 위에 있다가, 아니,
응. 아, 둘 다 먹어줘야 되는 거구나.
점프하고, 근데 이렇게 하면 내가 저기를 못 가잖아.
응.
응? 어떡하지?
못 가잖아. 응.
저기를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음.
스킬 걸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어.
그렇다고 여기서 스윙을 할 수도 없고.
응. 되나?
아! 네.
자.
이 통을
이 통을 어떻게 해가지고. 아, 내가 끌어올리는 거구나. 어? 어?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아. 아, 아씨. 아씨, 잠깐만.
아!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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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뭐지? 뭘까? 뭘까?
없어, 나도.
뭘까? 어? 어? 어?
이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이걸 들어 올려보자. 아까 너 됐던 것처럼.
어떻게 들어올려? 잠깐만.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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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봐. 들어 올려져, 이게?
아니, 아까 들어 올려줬었잖아. 너 아래로 통과했는데, 너?
아니야, 힌트 안 볼 거야.
LB.
힌트 안 볼 거야. 힌트 안 볼 거야. <laughs> 힌트 안 볼 거야.
아, LB가 힌트구나.
힌트 안 볼 거야. 추천해주지 마.
아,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뭐가 있겠지. 못 가? 어?
또 줄이 꼬였어.
끈이,
<laughs> 실이 이쪽에서 꼬였어.
어, 잠깐만. 이러면은, 자, 올라가 봐. 아, 잠깐만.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아, 끌어 안 올려지나? 자, 여기에서 를 붙잡고,
엄청 멀리 늘어진다, 우리. <laughs>
어? 어머, 이게 이렇게 되고?
허. 뭐지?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왜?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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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봐.
올라가라고?
어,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 자, 올라갔어.
아!
이거였어.
오, 좋네, 이거네.
이거네. 야, 야, 브레인이다. 야, 찬양해.
내가 먼저 실을 꼬았기 때문에, <laughs> 어? 너가 그 해답을 발견했었던 거야.
<laughs> 어딜, 어딜,
어? 기원은 나다. <laughs> 어서 와.
어딜, 정답자한테
사실 난 알고 있었는데 너한테 이제 바통을 좀 넘겨준 것뿐이야. 너도 활약하는 부분이 있어야지. <laughs>
어딜 못 맞춘 애가 말대꾸?
못 맞추다니. 그러니까 말했잖아.
<laughs>
먼저 맞췄는데 굳이 말하지 않고 네가 풀기를 기다리는 <laughs> 약간 스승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변명에 불과하다!
<laughs>
어?
이거는 묶기.
아, 그거다, 그거다. 어. 아, 묶어서, 어? 흐물흐물한데?
아, 미안.
아, 괜춘, 괜춘.
아, 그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날 땡기지 말고 올라와.
어? 저쪽에 불빛 온다.
어?
쟤는 근처에 다가가면 활성화되는 그런 건가 보네.
아, 이거 꼬는 거네, 이것도. 그러면은.
하고 어떻게?
아씨. 자. 어? 타버렸는. 자.
점프 해서 아, 여기 갈 수 있네.
점프해서.
왜 안 걸려?
아, 여기 안 꼬이네?
아!
잠깐만.
오지마!
그러면은.
저. 에베베베베베베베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laughs>
돌아가. 돌아가. 그러는 거 아니야. 그치, 이거겠지?
그대로 해서
에헤? 못 오지?
그래서 뭐 어떡하지?
자. 아이씨, 오지마. 너 어차피 여기까지 못 오잖아. 못 오잖아. 가.
걔가 관심이 많구나 우리한테.
호이, 호이. 슉. 응, 안 되쥬?
왜 계속 거는 건데 이걸? <laughs> 내가 위험하잖아 내가.
어? 아닌가? 아, 저기에서 무슨 반동으로 올라가는 것 같거든?
안동?
이렇게 꼬아, 저기에 걸리잖아. 자, 어떤, 아! 아! 아, 저기네. 어어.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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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난 놓고 있어. 내 쪽으로 어그로 끌었다.
아니 저 실고인 것 때문에 날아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
아! 슉.
아, 안 돼. 아!
어.
<laughs>
실을 꼬지 말아보자. 실을 꼬지 말아보자, 그러면. 자.
말고 너 거기 있어서 아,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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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지붕 위로 못 올라가?
어,
올라갔네, 올라갔네. 자.
그냥 먹을 수 있나? 저걸 먹어야 되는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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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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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호이. 호이.
아, 됐다!
아! 아!
점프 잘못 눌렀어.
아!
버튼 잘못 눌렀어. 버튼 잘못 눌렀어.
자. 자, 자.
됐다!
오케이. 됐다.
이제 가자. 이대로 가도 되겠지? 이대로 가도 되겠지?
이대로 가면은 <laughs> 줄이 꼬여가지고 못 가지 않을까?
아니, 너 반대로, 너 반대로, 너 반대로 와. 그냥 갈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빨리 와. 빨리 와. 그냥 갈 수 있어. 게임, 자비로운 게임은 그 정도는 용서해 줄 거야. 어서 가자. <laughs> 야! <laughs>
<laughs> 갈 수가 없잖아!
왜 못 가? 그냥 오면 되는 걸, 씨.
아. 그냥 어떻게 가! 얘가 막고 있는데.
아, 막고 있기는 뭐.
아!
아, 뭐하냐!
야, 내가 먼저 간다.
이래서 사람이 용기가 있어야 돼.
니가 알아서 와봐.
갈 수 있잖아!
왜?
<laughs>
뭐지?
잠깐. 아! <laughs>
아! 자,
아!
잘했다.
저 위에 하나 더 있어.
아. 오차, 여기에서
아, 위에, 위에, 위에 하나 더 있어.
아이, 그냥
수집형 하나. 그냥 점프해서 안다.
아이, 내 거 반동으로 하면 되잖아.
어? 그거 맞나?
멍청아. 어.
아!
멍청아, 그렇게 해서 올라가면 되잖아.
아.
아.
<laughs> 기다려, 기다려.
<laughs> 멍청아!
이거 한 바퀴 돌아서 먹으면 좀 멋있지 않을까? 돌 수 있지 않아, 이거?
돌 수 있겠지. 너 처음 시작했을 때 돌고 있었잖아.
아! 기다려봐, 기다려. 거리를 맞추고.
짧게 짧게 잡아, 짧게 잡아.
<laughs> 어, 닿을 것, 아!
하나.
아.
어?
알았어, 그냥 놓을게. 아이씨, 그냥 평범하게 할게.
어.
겁나 깐깐하게 구네. 사람이 좀 간지나게 먹고 싶다는데 말이야. 됐어.
자, 절로 가.
아.
자, 됐고.
어.
어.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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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나와도 됐다!
어이, 저리 가라, 어이.
<laughs>
자, 세이브 포인트 먹었고. 어, 어. 뭐야?
야, 나 뒤에서 동물한테 시선이 끌려 있었어. 어!
아, 저 검정색 바로.
어!
어?
점프.
야, 근데 배경은 진짜 이쁘다.
아!
어!
이쁜 건 좋은데,
이쁘다고 어어어어어어, 도망쳐, 도망쳐.
뭐지? 이 정도 스테이지까지 오니까
응.
발판이 구분이 잘 안 가. <laughs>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라저댓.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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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laughs> 아야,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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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그렇지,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날 안전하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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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벽 점프하지 마!
가자, 가자, 가자.
아! 벽 점프를 왜 거기서, 씨. 아.
어?
저쪽에 아이템 먹을 수 있다.
헛! 아, 어. 자, 갔다 와.
네가 가야 돼.
아, 내가 가야 되는구나.
저 위에 그 불꽃 있다. 내가 조심해야 되네.
어. 아하.
어? 어?
어?
어? 어?
아! 어디까지 오는 건가?
잠깐, 나 지금, 아, 그 뭐지?
저 왼쪽 위에 있는 불꽃 먹어야지.
이게
어.
왼쪽 위에 불꽃이? 아, 저거는 이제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길이고, 오른쪽 끝에 뭐지? 뭔가 먹을 수, 천천히 해.
아, 잠깐만. 어. 오른쪽 끝에?
그 오른쪽 부분에
어디 뭐? 응.
뭔가 먹을 수 있는 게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 근데 저 우리를 태우러 오는 불꽃이었어.
아. 자, 됐고.
너만 오면 돼!
이. 아, 편하다. 가자.
틈만 나면 땅굴 속으로 꺼지고 기껏 나와도 말이야.
어. 사람이요? 구경 좀 하겠다는데 이쁜 배경 좀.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왔어?
아, 소년소녀다.
아?
엄마.
왜 공격하지 않니 얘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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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리 공격당하는 거지, 저거 지금.
공격당할 것 같아.
<laughs> 아니, 컷신에서 자연스럽게 원래 공격하지 말라고. 정사납네, 정말.
에헤, 못 공격하지.
야, 저기! 기다려봐, 기다려봐. 큰일 났어.
왜?
저 왼쪽 아래를 봐봐. <laughs>
아. 자.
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어그로 끌게. 아, 내가 어그로를 끌게.
어그로? 되나?
아. 아, 아, 아!
야!
미안.
아!
키를
<laughs> 어디부터야? 여기부터다.
잘못했어.
먼저 가면은 그나마 좀 괜찮지 않을까?
아, 가자. 오케이.
아, 겁나 빨리 오네! <laughs>
호호! 호호! 에헤. 어? 가봐!
네, 이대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되네.
먹어봐. 어.
아, 이렇게, 내가 여기서 어그로를 끌고 있어.
어?
너 못 먹어?
어? 과일을 집어넣어 버렸어.
뭐? <laughs>
아? 아!
아, 그 실 묶어서.
잠깐만. 어.
그렇지, 그렇지. 하고 들어와서 먹고.
어. 먹고?
그리고 내가 일로 올라가면은 이제 네가 빨리 올라오면 돼.
어!
야!
어!
아! <laughs> 또 안 먹어도 됐었지 저거. <laughs> 가자.
어. 아. 생긴 거와 다르게 긴박하네.
그러니까.
이거 무슨 힐링 게임이니 어쩌니 하던데 생각보다 잔인한데. 아! 야, 좀, 미안.
<laughs> 아, 너무 스펙타클하잖아. 생긴 거하고 다르게.
그러니까. 야! 야!
힐링 게임이야.
야!
아.
<laughs> 아니, 페이크를 쳐?
자.
저거를, 아, 여기 있었구나, 거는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미안, 미안, 미안!
예?
<laughs> 여기를 걸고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나뭇잎이 거슬려서.
그러면은 이거겠지 뭐. 슛? 슛? 들어가면 이거밖에 없지.
아니, 저 캔으로 네가 들어가 볼래?
에?
내가 그래서 어그로 끌고 있잖아. 왼쪽 캔으로 네가 들어갈 수 있을 거야. 밀고 들어가서 그 줄 묶은 거 풀어라. 들어가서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면은 나한테 오지? 풀어버리고. <clears throat> 아, 그대로 가서 네가 그 나무를 밀어.
아, 잠깐만. 오케이.
밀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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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대로 내려가면은 먹히지 않나?
나한테 어그로 끌렸네.
너한테 어그로 끌렸다고?
지금. 어. 반대쪽으로 가봐.
어, 그렇네.
나한테 어그로 끌렸네. 그렇네. 나무님 이거 드는 의미가 있었네.
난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했지. 가자. 아, 설마 또 쫓아오겠.
그치?
<laughs>
안 쫓아오면은 게임이.
차!
샤! <laughs> 어, 무서워, 엄마.
어. 아! 후! <laughs> 겁나 스파이더맨 된 기분이야. <laughs> 어? 웹스윙 막 하면서 막.
오차.
아, 잠깐, 걸 건 없어!
아, 날 걸어야지, 날 걸어야지, 날 걸어야지, 임마.
당황해서 그래.
자,
첫!
자,
여기 있었고.
자. 가자! 큐차! 자, 나 걸어, 나 걸어, 나 걸어.
어?
오케이.
패스.
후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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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오.
아유, 제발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아? 호자.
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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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호자.
<laughs>
아, 실수했어. 씨.
아, 어디, 아, 저거 진짜.
슛. 오케이. 슛.
어처, 어딜 감히.
슛, 슛, 슛. 호자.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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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오, 오.
<laughs> 아, 긴장감 진짜.
야, 씨. 와, 무섭게 쫓아오네, 씨. 오.
아, 가자, 가자, 가자. 컷신이랑 컷신 아닌 부분이 헷갈려서.
어.
허?
다?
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저쪽으로 얼굴을 들이대는 건가?
Wait!
누군가 한 명이? 그런가 보네.
내가 이렇게 얼굴을, 안녕.
<laughs> 그동안 난 일로 가서 여기서, 아, 이걸로 이제 쟤를 어그로를 끄는 건가?
안녕. 어. 니.
하고 이쪽으로 점프하면 됐지.
자. 점프하고. 나는 그러면은 그냥 타고 올라가면 되고.
그냥 타고 올라와. 어.
잠깐만.
왜 굳이 그쪽으로 가는 거야?
아닌가?
<laughs> 줄 상관없겠지?
상관 있겠지.
아, 별 생각보다 상관없어 이거. 정말 길다 우리.
그런가?
<laughs>
그러니까.
아!
어우씨. 아, 왜 자꾸만 나만 잡히는 역할인데.
<laughs>
긴박하게.
몰라? 어? 불꽃 하나 찾았다?
뭐야, 줄, 어?
오!
아, 오!
아, 클리어.
저 오골계를 그냥 백숙으로 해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우.
깼다. 응?
됐다. 씨.
원래 여기였나?
이렇게, 아니야, 2층 맞아, 2층 맞아. 창문 열고 환기시켜주고.
<laughs> 어, 몇 분 만에 깼냐 우리? 24분.
24분.
어.
동메달. <laughs>
싸만해. 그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로 합시다.
말씀하네. 오케이.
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laughs> 겁나 의무적으로 말하네. <laughs>
그럼!